도통티비 생활문화 컨설팅.
임인년 범띠해 새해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. 과연 어떤 사람이 임인년에 대박이 터질까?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임인년의 특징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렇듯이 일 년에 사계절이 있듯이 봄에는 봄기운, 여름에는 여름기운, 가을에는 가을기운, 겨울에는 겨울기운이 있는데 매년에도 연애 기운이 있어요. 그러면은 임인년하고 그 다음 해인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목기운이 들어와요. 그러면은 일 년 중에 목기운이 봄이거든요. 그럼 내년에 대박이 터지는 사람들은 목기운을 활용하는 사람이 대박이 터질 확률이 높아져요. 그냥 무슨 띠가 대박이다 이것이 아니라 그건 너무, 어, 좀 신빙성이 없는 얘기고, 왜 그러냐면 임인년의 목기운이고 그 다음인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도 목기운이니까 목기운이 들어오는 사람이 대박이 터지는데, 그럼 일 년 중에 목기운은 언제냐? 봄철이에요. 그러면은 일 년 중에 봄철에 목기운을, 그 기운을 쓰는 기운을 가진 사람들, 이 사람들이 대박이 터지는 거예요. 이 목기운은 기운은 하나지만은 사람별로 목기운의 작용이 달라져요. 그 목기운이 재물이 되는 사람은 재물복이 터지는 거고요. 이 목기운이 관운이 되는 사람은 관운이 대박이 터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목기운이 뭐 어떤 애정기운이나 이러면 그 길로 터지는 거거든요. 그럼 대박도 여러 가지 중에서 오늘 다룰 대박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재물대박 한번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봄에는 일월과 이월의 목기운이 들어오는데, 목기운을 재물로 하는 사람일 때 봄철에 재물이 거의 다 모여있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. 그럼 재물 대박은 봄에 터진다. 그럼 이런 사람은 누구냐? 지금 요 상담용 오기 표를 한번 보셔야 돼요. 자, 이 중에서 이제 찾아 들어가겠습니다.
상담용오기 접속 방법. 영상 하단 설명란에 상담용 오기의 링크가 있습니다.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도통의 상담용 오기가 열립니다. 이름, 성별, 생일을 입력하시고 결과 보기를 누르세요. 해당 사주의 분석을 보실 수 있습니다.
다시 도통운세티비 유튜브로 돌아와 영상을 시청해주세요.
잘 보시면은 일간이 있어요. 일간. 일간. 본인들의 생일을 넣어보세요. 각자 본인들을 넣어가지고 지금부터 말하는 걸 하나하나 하나 점검을 해가면서 단계별로 요렇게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첫째, 목기운이 재물 대박이 터질라 그러면은 연월 일 중에서 일에, 일에 보면은 그 옆에 오행란에 금이라고 되어 있는 사람, 기운이 금이라고 되어 있는 사람, 요 사람은 일 번 당첨입니다. 요 사람은 일단 내년 봄에, 내년에 재물운이 많이 들어와요. 근데 요 금기운에도 두 가지가 있어요. 한 사람은 재물이 오면은 온통 알갱이로 온다면은 한 사람은 반쪽으로 와요. 그래도 다른 사람들보다는 좋아요. 이게 내년 일, 이월까지 집중적으로 몰려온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대박입니다. 자, 일, 일에, 일에 금기운이 있는 사람 일 점 일 차 당첨. 그러면서 만약에 자기 표에서 연애, 연애, 목, 목으로 되어 있는 사람, 목이 그중에 한 개도 좋고, 만약에 목목으로 두 개가 있다면 더 좋고요. 두 배나 좋습니다. 목기운이 있으면서 요것이 이 사람이 나이가, 본인의 나이가 삼십 세 이전인 사람, 그런 사람이라면은 무조건 내년에 대박 터집니다. 자, 그런데 연내에 있는데 나이가 너무 어리다, 뭐 유초등이다. 물론 그래도 뭐 이제 뭐 요새는 뭐 트롯 왕도 나오고 하니까 돈도 벌 수도 있습니다만은, 그게 아니라 그래도 어 아이가 안 벌으면은 아이를 대신해서 그 아이 때문에 부모들이 또 대박이 터져요. 간접적으로. 자, 거기 나는 연에 안 있고 월에 있어요. 월에 목기운이 한 개나 두 개나 있어요. 두 개 터지면 좋죠. 아까 말했듯이 두 개, 두 배나 좋습니다. 한 개도 괜찮아요. 월에 있는데 내 나이가, 월이 작년이거든요. 내 나이가 삼십에서 육십 세 그 사이에 있다. 그러면은 그 사람도 내년에 대박 터지는 해예요. 그런데 또 나는 나이가 지금 한 중년이 넘었다. 그건, 그런 사람은 연월 일에, 일이, 일이 초년, 장년, 중년이거든요. 중년의 목기운이 있으면 이 사람 역시 지금 대박이 터지는 시기예요. 그게 언제냐면 올해와 내년.
그 다음 앞으로 한 사 년 정도입니다. 일단은 연에 있으면은 삼십 세 이전 사람이 있다면은 대박. 월에 있으면은, 어, 삼십 세에서 육십 세 사이. 그 다음에 중년이 넘은 사람은 일에 있을 때, 그 다음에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시간에 있을 때 그 사람들은 내년이 대박해요. 여기서 마지막 여기까지 조건을 또 하나 갖춘다면 이 사람은 대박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것이 뭐냐면은 밑에 있는 대운이에요. 대운에 보면은 중간에 쭉 숫자가 있는데 이 숫자가 여러분들의 나이예요. 자, 그렇다면은 이 나이 쭉 가다가 본인이 지금 해당되는 나이, 예를 들어서 삼십 세 이전이라면은 연애 목기운이 있고, 어, 대운상에서 대운의 나이가 출발 나이예요. 삼십 세 이전에 해당되는 나이, 그 공간에 또 목기운이 있다. 이러면 이 사람은 계산할 때 사주에 재물기운이 있고 대운에 재물기운이 있고 연운에 재물기운이 있는데 이십이 년 봄에 재물기운을 만나니까는 이거는 대박 터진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막연히 어떤 사람이 대박 터진다 이게 아니라 무슨 띠가 대박 터진다 이게 아니라 이 조건을 갖췄을 때 근거 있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정말 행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지금 하는 것도 없는데 그게 대박 터질까? 그럴 수가 있어요. 왜? 목기운이 한동안 안 들어왔어요. 이천십사, 십오 년에 목기운이 들어오고는 안 들어왔어요. 그 앞에는 이천십 년, 십일 년에 들어왔었어요. 그럼 이게 얼마만이에요? 거의 뭐 십 년 가까이 돼가지고 들어오는 거니까 그동안은 잠잠하다가 갑작스리 운이 들어오니까는 어느 날 갑작스리 대박이 팍 터지는 거예요. 이게 대박이죠. 늘 잘 되는 사람은 대박이 아니고 안 되다 될 때 대박이잖아요. 지금까지 그런 적이 없는데 그럴 리 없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운이 들어오면은 희한하게도 또 큰 변화가, 생각지 못한 변화가 일어나면서 행운이 닥칩니다. 아, 이천이십이 년 여기에 일 번, 이 번, 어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조건이 맞는 사람 대박 터지기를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 좀 주세요.